안녕하세요. 결혼 생활 4년 만에 이혼을 결심한 30대 여성입니다. 어디다 얘기할 곳이 마땅치 않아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망신스러운 이야기라서 주변엔 차마 못하겠고 그렇다고 친정 부모님께 하자니 걱정하실 게 뻔해서 못하겠더라고요. 하지만 그저 끙끙 혼자 앓자니 이러다간 정신이 어떻게 돼버릴 것 같아서요. 정말이지 결혼 전에는 이런 사람일 줄은 생각도 못했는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꼬여버린 건지 모르겠어요. 남편하고는 가게 사장하고 아르바이트생으로 만났습니다. 어디서부터 이야기를 해야 하나 싶은데 제가 대학을 안 나왔어요. 그게 제가 못난 탓도 있었겠지만 일단 저희 부모님이 저를 뒷바라지해 주실 만한 여력이 없으셨거든요. 게다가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몇 년 전까지 할머니가 살아계셨는데 여기저기 많이 아프셨어요. 그런데 저희 부모님이 그런 할머니를 외면하지 못하셔서 병원비로도 돈이 많이 나갔죠. 아무튼 그래서 솔직히 제가 공부에 얼마나 열정이 있었다면 모르겠지만 딱히 그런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 보니 무턱대고 남들이 다 가니 나도 보내달라며 대학 가겠다는 고집을 부리지 못했습니다. 자포자기를 했달까요? 그런데 그러고 나니까 점점 시간이 갈수록 학벌에 대한 컴플렉스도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 한 곳에 정착을 못하고 어디 사무실 같은 데로 출퇴근도 하다가 또 관두고 아르바이트도 하다가 그렇게 철새처럼 여기저기 옮겨다니게 되대요. 그러다 한 번은 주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게 되었는데 남편이 거기 사장이었던 거고요. 남편은 저보다 10살이 많았는데 그래서 그런가 대화를 나눠보면 생각이 깊은 것도 같았고 또 저에게 이래라 저래라 지금 생각해보면 쓸데없는 잔소리였는데 그게 그때는 얼마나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처럼 들리던지 말해요. 아무튼 그래서 그런 남편에게 저는 조금씩 호감을 갖게 되었고 남편은 그런 제 마음을 눈치챘던 건진 모르겠지만 남편도 남편대로 저한테 무척 잘해주었답니다. 그래서 남편이 저에게 제대로 사귀자 한 적은 없었지만 조금씩 사이가 가까워져 이내 연인처럼 되었고 2년 만에 결혼까지 하게 되었죠. 신혼집은 방 2개에 반지하였는데 저는 솔직히 그것만으로도 고마웠어요. 그래도 남편 말로는 그 집이 1억이 넘는 집이라고 했는데 저는 들고 간 돈이 2천밖에 안 되었거든요. 남편이 요새는 다 반반 결혼하는데 그래도 자기나 되니까 이 정도 해오는 거라대요. 지금 생각해보면 그것도 어이가 없죠. 10살이나 많으니 솔직히 당연한 거 아니었나 싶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그때는 그냥 제가 여러 가지로 사는 게 힘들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남편이 좀 유세를 부리고 생색을 내도 그러려니 했고 그저 하루빨리 제 가정을 꾸려 심적으로 여유 있는 삶을 찾고 싶었죠. 그래서 제 나름대로 어떻게든 좋은 점만 보고 좋은 쪽으로만 생각하려고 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런데 결혼한 지 1년 만에 아이를 갖고 아이가 태어날 때쯤 되니까 더는 여기서 못 살겠다 싶대요. 저나 남편이야 어른이니까 그럭저럭 적응하고 살았다 치지만 애가 앞으로 여길 기어다니며 지낼 거라 생각하니 눈앞이 깜깜했거든요. 그래서 남편에게 이사를 가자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저더러 어디 돈 맡겨놓은 거라도 있냐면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라나요. 맞아요. 저희 남편은 이사가고 싶은 생각이 아예 없었어요. 가게를 넓히면 넓혔지. 집에서 자기가 있으면 몇 시간이나 있는다고 이사를 가야 되냐? 왜 자기가 쓸데없이 돈을 써야 하냐? 애가 태어나고 나면 저랑 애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어야 하는데 그건 남편한테 알바가 아닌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문제냐 그러면 내가 이 집 보증금 내에서 알아보겠다 하고 만삭의 몸으로 집을 알아보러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저희 남편 정말 눈 하나 깜짝 안 하대요. 그런데 사람이 정말 죽으라는 법은 없는지 그렇게 발품팔기를 2주 예산하고 정말 꼭 맞아떨어지는 집 하나를 찾았어요. 비록 동남향이긴 했지만 그래도 살고 있던 반지하에 비하면 해도 잘 들고 집주인이 계획에 없던 이사를 하게 되면서 전세로 내놓은 집이라 그런가 집도 싹 고쳐져서 너무 깨끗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집으로 이사를 가자고 정말 남편에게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솔직히 거의 빌다시피 한 것 같아요. 당신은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아도 된다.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다 하겠다 그렇게요. 그런데 계약 당일 부동산에서 남편이 어찌나 저를 망신을 줬는지 몰라요. 솔직히 지금도 제가 그때 뭘 얼마나 잘못했고 무슨 실수를 했던 건지 모르겠지만 남편이 집주인이랑 중개인이 있는데도 만삭인 저에게 얼마나 윽박지르던지 제가 그냥 무조건 미안하다고 남편에게 사과하고 남편을 달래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꼴이 얼마나 보기 그랬으면 오죽하면 집주인이 남편더러 아내가 무슨 죄라도 지었냐고 너무한 거 아니냐고 대놓고 한 소리 할 정도였다니까요. 그래도 오로지 태어날 아이를 좀 더 좋은 환경에서 키워보겠다는 욕심 하나로 제 자존심을 접었습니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결혼할 때만 하더라도 경제권을 저에게 넘겨주겠다던 남편은 식을 올리고 살림을 합치기가 무섭게 어쨌든 가게 장사도 해야 하고 이런저런 이유로 경제권은 못 넘겨줄 것 같다 하대요. 그런데 거기서 그치지 않고 남편이 덧붙이기를 어차피 저는 일이라고 해봤자 살림이나 하고 애나 보고 어쩌다 가게 나와서 일이나 돕는 게 전부 아니냐면서 그런데 무슨 돈이 필요하겠냐고. 그러니까 앞으로 한 달 생활비로 50만 원에 그래도 생각해준다는 식으로 제 용돈으로 20만 원을 주겠다더군요. 그런데 아무리 이게 몇 년 전 이야기라고 해도 50만 원은 세 식구 살림을 꾸려나가는데 충분한 액수가 아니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50만 원은 부족할 것 같다고 조심스레 이야기를 꺼냈었는데 남편이 저더러 해보지도 않고 벌써부터 돈 쓸 궁리나 하냐면서 저를 무슨 사치스러운 사람 마냥 취급을 하더라니까요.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어쩔 수 없이 50만 원으로 살림을 시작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턱없이 부족했어요. 그러니 제 용돈이랍시고 준 20만 원도 대부분 결국 생활비로 써야만 했죠. 그리고 이런 생활이 계속되던 와중에 정말 우연히 고등학교 때 친구랑 마주쳤습니다. 아주 친한 건 아니었어도 서로 불편한 감정 없이 지내던 친구였는데 마트에서 절 보곤 한눈에 알아봤다며 반가운 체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전 그때 정말 초라한 상황이었거든요. 소세지 한 봉지를 사면서도 남편한테 물어보고 사야 했을 만큼요. 그래서 친구랑 마주친 그 상황이 그렇게 달갑지만은 않대요. 하지만 친구는 그런 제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저더러 커피 한잔 하자더니 묻지도 않았는데 그간 자기가 지내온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왜 그렇게 듣기 싫으면서도 부럽던지요. 아무튼 그렇게 서로 연락처를 교환하고 집에 오는데 왜인지 닭똥 같은 눈물이 줄줄 나더라니까요. 그리고 며칠 뒤 저는 남편에게 이혼하자고 했어요. 친구랑 만났다가 정신이 들었다 이런 소리는 할 필요도 없었고요. 그냥 더는 이런 식으로 힘들어서 못 살겠다. 이혼해달라 했죠. 그런데 남편이 너무 쉽게 그래 네가 못 살겠다는데 별 수 있냐. 헤어지자 그러대요. 참으로 기가 막혔죠. 최소한 왜냐고 이유는 물어봐줘야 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남편이 하는 말이 이혼을 하건 집을 나가건 그런 건 상관없는데 딸은 못 준대요. 딸은 자기가 키울 거라면서 저더러 네가 집이 있냐 직장이 있냐 가진 건 쥐뿔도 없는 주제에 애를 욕심을 내냐 네가 진짜 엄마 맞냐 막말을 퍼붓더라고요. 그런데 정말 속상했던 건 뭐 하나 제대로 반박할 수 없는 제 현실이었습니다. 저는 집도 없고 직장도 없고 남편 말대로 가진 건 쥐뿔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이혼 이야기는 유야무야 없던 게 되어버렸고 이후로 남편은 전보다 더 함부로 저를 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나마 몇 푼 주던 용돈인지 뭔지도 자기가 그걸 왜 줘야 하냐며 끊어버리더니 이후론 정말 제가 티셔츠 한 장, 머리끈 하나 사는 꼴을 못 보더라고요. 매일같이 자기는 가게에 나가서 죽어라 일만 하는데 저는 집에서 애재롱 떠는 거나 보는 주제에 이딴 걸 사나르고 싶냐며 어찌나 사람 기를 죽이던지 말해요. 정말 지금 생각해도 치사하고 서러운 날들이었죠. 그런데 그 무렵 그때 연락처를 주고받았던 친구에게 연락이 왔어요. 그리곤 친구가 헤어질 때 제 텅 빈 눈빛이 잊혀지지가 않더라며 혹시 자기가 뭐라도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고 싶다는데 너무 오랜만에 그런 이야기를 들어서 그런가 또다시 눈물이 왈칵 쏟아지대요.
그래서 제가 일자리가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마침 잘 되었다며 저더러 자기 식당에 나와서 일 좀 도와줄 수 있겠냐는 거예요. 그래서 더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그러겠다 했죠. 그리고 바로 3일 뒤 출근을 시작했는데 알고 보니 친구가 운영하는 식당은 언론에도 몇 번이나 소개되었을 만큼 소문난 맛집이었습니다. 그리고 친구는 저에게 그냥 설거지나 재료 손질만 시키는 게 아니라 가게 운영 전반에 걸친 모든 걸 알려주려고 하더라고요. 그땐 그 이유를 몰랐지만 어쨌든 저는 모든 게 즐거웠어요. 남편 주점에서는 그렇게 몇 년을 일했는데도 걸핏하면 싫은 소리를 듣기가 일쑤였는데 친구네 식당은 달랐거든요. 한편 남편은 그렇게 툭하면 저더러 돈도 안 벌어오는 게 쥐뿔도 없는 게라며 무시를 해대놓고 막상 제가 친구 식당에서 돈을 벌어오니 그건 또 그거대로 마음에 안 든다는 식이 돼요. 애엄마가 돼서는 애는 안중에도 없고 돈 몇 푼 벌자고 그러고 다니는 게 정상이냐면서 말이죠. 그런데 사람이 그래도 주머니에 돈 몇 푼 들어오니까 나름대로 기가 살더라고요. 친구 식당이 무슨 숙박시설은 아니지만 막말로 남편하고 싸우다 쫓겨나면 전에는 친정엔 차마 못 가겠고 그러니 어디도 갈 곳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였거든요. 그런데 이젠 친구 식당에라도 가 있으면 된다 하는 생각도 들고 그러니까 저도 전처럼 기가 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애를 그렇다고 내가 나 몰라라 한 것도 아니고 어린이집에서 잘 봐주고 있는데 왜 시비냐 하고 맞붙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그 어린애를 어린이집에 맡겨놓고 마음이 편하냐며 또다시 제 심기를 건드렸고 그래서 저도 그러면 돈 더 벌어다 주라고 그럼 나도 일 안 하고 애만 보면 되니 얼마나 좋겠냐고 받아쳤죠. 그리고 그렇게 1년의 시간이 흘러 지난 5월이었습니다. 친구가 저에게 기니할 이야기가 있다더니 자기가 유학을 간다대요. 사람들이야 자기더러 성공했다 하지만 자긴 사실 프랑스에 가서 정식으로 요리를 배워보고 싶은 꿈이 있었다면서 그래도 돈 좀 벌어둔 덕분에 이제는 꿈을 쫓아볼까 한다더니 저더러 식당을 맡아달라는 게 아니겠어요. 생각지도 못한 제안에 정말 놀랐고 어째서인지 심장이 벌렁벌렁 뛰기 시작했습니다. 드디어 제 인생에서 저를 정말 진심으로 이해해주고 걱정해주는 친구를 찾았다는 사실이 얼마나 기뻤는데 그런 친구가 저 먼 곳으로 유학을 가겠다니 그것도 충격이었고 동시에 갑자기 저더러 이 식당을 맡으라 하니 걱정도 되면서 동시에 뭔가 제 가슴 속에서 불꽃이 이는 듯 했달까요. 친구는 이 식당이 이래봬도 보증금도 많이 묶여있다면서 그 보증금은 자기한테 천천히 갚아줘야 한다고 그리고 월세도 이제 제 힘으로 장사해서 내야 하는 거라고 하더니 이거 공짜로 주는 거 아니야, 너한테 강제로 넘기는 거야 하는데 솔직히 친구 속마음이 어떤 건지 눈치챘기에 저는 또다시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었네요.
그런데 한편 그 무렵 남편 가게는 하향세를 타고 있었어요. 솔직히 저랑 같이 일할 때도 장사가 얼마나 잘 되던 곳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그때는 나름대로 흔치 않은 컨셉 덕분에 손님이 끊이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다른 곳들은 계속해서 변화를 추구하는 반면 남편은 그런 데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손님들한테 1, 2천 원이라도 더 받아대는데 혈안이 되어 있었으니 솔직히 안 망하고 버티고 있는 게 용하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올해 들어서 하락세가 점점 더 심해지더니 권리금은 고사하고 폐업하는데도 돈이 드는데 그 돈이나 건지고 정리하겠나 싶을 정도로 고꾸라지대요. 그리고 저도 알고 보니 약아 빠진 구석이 있었나 봐요. 남편은 망해가는데 저는 사정이 나아진다 싶으니까 이번엔 결단코 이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다시 한번 이혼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이번에도 남편 반응은 이전과 별반 다르지 않았어요. 식당에서 아르바이트 좀 한다고 그 돈으로 애 키우면서 먹고 살만할 것 같냐면서 이혼하려면 네 몸만 나가라. 대신 애는 두고 가라. 또 그 소리를 하대요. 그래서 알겠다고 했습니다. 애는 당신이 잘 키워주라고 잘 부탁한다고 그리곤 보란듯이 남편 앞에서 주섬주섬 제 짐을 챙겼죠. 다만 몸만 나갈 생각은 없고 재산은 어쨌든 나도 일조한 부분이 있으니 법대로 따져보겠다 했어요. 막말로 외벌이라곤 해도 저도 집안일하고 애 키운 공이 있는데 누구 좋으라고 몸만 나가겠냐고요. 그런데 남편 입장에선 제가 갑자기 세게 나가니까 좀 놀랬던 모양인지 갑자기 무슨 이혼이냐면서 이혼이 애들 장난이냐 어쩌냐 헛소리를 하더니 절 붙잡더라고요. 참 아이러니하죠. 잡아주길 바랄 땐 쳐다도 안 보더니. 그리고 결국 저는 남편에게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사는 동안에도 여러 가지로 찌질한 모습만 보여주더니 이혼 하나라도 시원스레 좀 해주면 덧나냐니까 자기는 저 없인 못 산다는 헛소리를 해대며 놔주려고 안 하더라고요. 저더러 앞으로 평생에 못 보고 살아도 상관없냐 그러길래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설마 평생 못 보고 살겠냐 걱정 말라고 했더니 이도저도 씨가 안 먹힌다 싶었는지 절대 이혼 안 해준다고 버티길래 결국 몇몇 변호사 만나 상담받고 그중 가장 믿음직한 사람 하나 선임해 소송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생각해보면 친구를 그때 그렇게 마주치지 않았다면 제가 과연 이렇게까지 용기를 낼 수 있었을까 싶어요. 참고로 친구가 말하길 자기가 저에게 잘해줬던 건 제가 고등학교 때 자기에게 너무 잘해줘서 그랬다는데 솔직히 전 잘 기억도 나질 않는데 아무튼 이래서 항상 주변 사람들에게 잘하고 살아야 하나 싶어요. 이번 일을 계기로 앞으로 더욱이 제 곁에 있어준 사람들에게 하나라도 더 베풀고 말 한마디 더 따뜻하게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이혼이란 게 사실 남편 말처럼 애들 장난도 아니고 이 일로 우리 애도 결국 상처를 받게 되겠지만 그래도 이번 기회로 저도 좀 더 당당한 제 자신을 되찾고 싶고 아이에게도 닮고 싶은 엄마가 되어주고 싶습니다. 시간은 좀 걸리겠지만 그래도 노력해보려고요. 더는 다른 사람이 저를 쥐고 흔들게끔 자포자기하지 않을 거예요.